안녕하세요. 방티비의 레이입니다. 여러분이 전편에 새우튀김을 너무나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앞으로도 초간단으로 만들 수 있는 아이들의 간식을 정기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애청해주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간식은 국민의 간식 소떡소떡입니다. 그거를 살짝 응용한 고떡고떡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세지, 떡, 단짠 소스를 만들기 위한 간장, 요리당, 물 필요하고요. 그리고 식용유 살짝, 예, 삶은 고구마를 준비하시면 고떡고떡도 만들어집니다. 떡도 소세지 크기만큼 잘라줍니다. 떡을 굽기 전에 떡에다가 식용유를 서로 달라붙지 않게 발라줍니다. 식용유를 붓고 떡을 넣고 맛있게 구워줍니다. 떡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습니다. 사실 요거 하나만 먹어도 너무 맛있잖아요. 하지만 아이들의 입맛을 위해서 단짠 소스로 맛을 업그레이드 시키도록 할게요. 삶은 고구마도 맛을 내기 위해서 살짝만 구워주세요. 소세지도 아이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구워주겠습니다.
이 구운 떡 맛보기야? 어.
지금부터 단짠 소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은 하나, 둘, 셋,
네 번? 네 번이었지? 어머야.
넷. <laughs> 네, 네 스푼을 넣어주시고요. 간장은 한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laughs> 네, 요리당은
이건 찐득해가지고.
두 스푼을 넣어줍니다.
오, 죄송. <laughs> 죄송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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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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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두 스푼을 넣어줍니다.
꿀 맛보고 싶다.
자, 이거를 한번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단짠 소스가 끓기 시작하면 구워놨던 떡과 고구마를 넣어줍니다.
준비된 재료로 이제 꼬지에 꽂아주도록 할게요. 자, 소떡소떡은 소세지 떡 이렇게 꽂고요. 고떡고떡은 고구마 떡 이렇게 꼽도록 할게요. 드디어 소떡소떡과 고떡고떡이 완성됐습니다.
꼬똑꼬똑.
아이들도 소떡소떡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고떡고떡과 소떡소떡이 완성됐습니다.
이거는 유민이가 만들어본 양덕양덕입니다. 양소떡 소떡입니다.